여러분, 제가 오늘 아침부터 오대산 진고개 시래기 가지고 씨름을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시래기를 처음부터 아주 깨끗하게 한 10번은 씻었나 봐요. 그러고 나서 그 시래기를 여기다가 푹 삶았죠. 그래서 지금 물이 약간 좀 이렇게 밤색 빛이 돌고 있어요. 그 시래기 국물을 깨끗하게 받쳐서 제가 평상시에 잘 먹고 있는 무를 지금 썰어서 여기다가 지금 푹푹 지금 고우고 있습니다. 무에서 물이 나오고 시래기에서 물이 나와서 여기에다가 이제 제가 평상시에 잘 먹는 계피하고 생강하고 넣고 더 푹푹 끓여서 그 다음에 조청을 넣어서 데려서 여기 이제 시래기 무 조청을 만들 거예요. 예, 오늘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네요. 지금 하루 종일 걸려서 이 과정이 지금 이렇게 실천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이게 시래기 그 물하고 지금 우리 무에서 나오는 물이 이렇게 색깔을 예쁘게 띄고 있습니다. 요거 이제 제 생각에는 이제 앞으로 1시간 더 끓여서 이제 무는 건져내고, 그리고 또 거기에다가 계피하고 생강을 넣어서 한 1시간 정도 데린 다음에 그 다음에 쌀 조청을 넣고 푹푹 또 고아서 조청을 만들어서 제가 1년 내내 두고두고 먹을 겁니다. 여러분, 이따가 조청 만들 적에 다시 뵙죠. 홍장가가 만드는 시래기 무 조청 중간 과정입니다.